정도입니다. 뒤집히면 그냥 끝이네. 몸이 아예 안 들어가고, 여기 이제 엉덩이 되는데, 여기 딱 앉아서 그 외에는 방법이 없네. 쪽배에 몸을 내맡기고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사람들. 이 그림 같은 바닷가 풍경 속엔 그토록 치열한 삶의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고진역하던 마을이 부산에집니다 장이 섰습니다. Good day, good day. Hello. Hello. Hello, what is this? t s a five corner f It's five c o r n e r we call it five c o r -corner. n e r Five c o r n e r y e l o o k e t a Oh, wait, you can say yeah? star, star f o o star f yeah, I e mm. 생김새가 정말 별을 똑 닮았습니다. 아마추 much is it for one? Uh, 20, 20 토야. 20 토야? y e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하나 사봤습니다. 난생 처음 먹어보는 과일, 그 맛이 궁금할 수 밖에요. Yeah. It's sweet and sour. Yeah. And very juicy. 네. 아이들이 가르쳐 준이 별과일의 진짜 이름은 카람볼라. 주로 주스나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 열대 과일입니다. 별과일만큼이나 시선을 사잡는 것이 또 있었으니, 한국에서는 정말 귀한 몸인데, 여기서는 흔한 모양입니다. 음? 다시 뱃길을 나섭니다. 플라이 어부들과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바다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저 멀리 무언가가 떠다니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튜브를 탄 사람들이 낚시로 또 작살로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1족의 생계를 위해 그들은 지금 물고기월 10일 날, 10월 10일 날, 10월 10일 을 10월 10일 날, 1다월 10일 날, 10월 10일 다 와. Wow. <laughs> What are they doing inside the water now? Look n g for fish. a uh h -huh. I see. Wow. 소녀는 잠수 실력이 보통이 아닌듯하고두사내는 호흡이 척척. 그물 걷는 손길이 능숙합니다. 그나 저나 그물에 뭔가 좀 걸려야 할 텐데요. 와우와우 wow, wow. 잡았어요. <laughs> 열심히 걷어올린 보람이 있었네요. <laughs> 와, 아주 큰놈은 아니지만 어부는 월척을 낚은 듯 즐거워합니다. <laughs> 망망대해에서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이겠죠. 우와! <laughs> 잠시 배를 세우고 무슨 고기를 잡았는지도 들여다보고 세 사람의 고기 잡이 실력에 감탄도 해봅니다. Are you b e l o n g i n s o grandfather and you the son of him, son-in-law. 아, ah, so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가장이시고 여기는 사위이고 여기는 그러니까 외손정 이렇게 되죠? 아, 그러니까 어쨌든간에 3대가 지금 함께. 자, 그런데 how many times you come to the sea in the every day? Every y a r When did you start fishing? Since I got married here. 아? Uh -huh. Before you were not living here. 아, I, ah, I see. It's where I did. That way. Mountain, that way. So you, so what did you do when you lived in mountain? What was your job uh, in the mountain? That m e n s cutting, cutting uh, road? Hunting. Uh, yeah, yeah. hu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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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unting. Yes. you hunted animals. Uh, yeah. uh -huh. Wallavis? pigs? Yeah. wild pigs? Yeah. Uh -huh. So yeah. Yeah. you hunted the animals in the mountains and now you hunted the fish. yes, yes. yes. Okay. 작은 쪽배에 몸을 싣고 파도를 넘나드는 어부삼대. 분명히 험난하고 고된 일일 테지만, 함께 있으니 힘이 되겠죠. 이제 헤어질 시간. <laughs> 참 멋진 이별 선물을 받았습니다. 무트로 돌아가는 길, 꼬맹이가 보여줄 게 있답니다. 물고기로 비리를 볼 줄이야. 녀석의 깜찍한 연주 덕분에 신바람 나는 귀환입니다. Hello. h e l 다시 돌아온 훌라 마을. 한 가정집에 저녁 초대를 받았습니다. 마을에 찾아온 낯선 이방인을 위해 분주해진 부엌 아들은 어머니를 도와 코코넛 과육을 열심히 갈아줍니다. 음. n o 그래서 에 아들은 서둘러 화덕에 불을 지핍니다. You also put b yeah, a yeah. yeah. so 즉석에서 만든 신선한 코코넛 우유에 요리용 바나나를 넣고 끓여내면 부드럽고 담백한 요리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두 모자가 정성을 기울인 저녁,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드디어 저녁 식사 시간 푸짐하게 차려진 저녁상 보기만 해도 분침이 절로 돕니다 밥과 음식을 각자 먹을 만큼 덜어 뷔페식으로 먹습니다 그들이 먹는 방식 그대로 그들이 먹는 음식을 맛봅니다 맛있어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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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가 생각보다 달지가 않아요. 음식을 하는 거 보니까 담백한 맛이어서 이게 반찬을 먹기 좋네. 코코넛 우유 소스로 맛을 낸 담백한 음식들. 특히 이 추나물을 닮은 이 야채는 최고의 인기 매뉴입니다 녹색 채소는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입에 착 달라붙어요. 정말. 자하면서 제일 좋은 경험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집에서 만든 음식 먹는 거거든요. 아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한해서 되는 일인데 아무도 좋은 식당 가서 먹으면